타키!
응?
타키!
포.
타키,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타키가 가진 다이아 다 별장으로 옮겨놨어?
뭔데? 당연하지. 여기는 안전하지 않아서 말이야.
타키, 말해봐.
어? 뭐?
왜 여기가 안전하지 않다는 것이지?
아, 그거야 마을에 도둑이 있으리.
그만 말해, 그만 말해, 그만.
<laughs> 아니, 말해보라며.
아무튼 다이아는 이제 별장에 있다는 것이군.
아이, 포! 혹시 내 다이아 훔치려고 하는 거면 그만두는 게 좋을걸? 레이저도 잔뜩 설치해놨고 집 주변에 블록이 하나라도 부서지면 경보가 울리게 되어 있거든.
뭐라고? 타키, 그래도 난 도전할 수밖에 없어.
<laughs> 아니, 왜?
내가 저번에 물어봤지? 내가 산타 같냐고 도둑 같냐고. 그때 타키는
그렇지? 나는?
내가 산타라고 했어야 됐어.
아니,
타키 때문에 난 도둑이 된 것이다. 왜 안 열려? <laughs>
나 그때 아무 대답도 안 했어, 포! 아니, 포! 어디가!
토끼포? 분명 다이아가 여기에 있단 말이지. 냄새가 나. 근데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서 고민하다가 벌써 5시간이나 지났네. 벌써 완전 밤이잖아.
하하, 자네 여기서 뭐 하고 있나?
뭐야? 누구야? 누가 봐도 완전 악당이잖아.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건 나쁜 짓이지.
그렇죠. 맞아. 사과할게요. 어허.
흠, 진짜 이 녀석이 그 유명한 말하는 곰인가?
뭐라고요?
아, 혼잣말이니까 상관하지 말라고. 그건 그렇고 여기서 뭐 하고 있었나?
저는 이 집에 몰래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레이저 때문에 깨꼬닥 할까봐 못 가겠어요. 그래서 지금 방법을 생각 중이에요.
그래? 그럼 내가 도움이 되는 아이템을 좀 줄까?
뭔데요? 지금 보니까 완전 착한 아저씨였네.
이 TNT라네.
TNT는 쓰면 안 되는데 블록이 부서지면 경보가 울리거든요.
걱정 말게나. 이 TNT는 시간을 과거로 돌려주는 TNT다.
진짜요?
진짜고 말고 마지막으로 놓았던 곳으로 돌려주는 거다.
아하, 고마워요. <laughs>
사용할 때는 주문을 꼭 외워야 한다.
주문이 뭔데요?
간시로 꾸꺼.
간시로쿠꺼? 그게 뭐예요? 완전 이상해.
시간 거꾸로를 거꾸로 외운 거다.
듣고 보니까 멋있네.
그리고 이 물약 깨꼬닥해도 4번까지 마지막 놓았던 곳으로 되돌려주는 거다.
와, 진짜 대박 아이템이잖아. 그럼 이제 한번 도전해볼까?
그럼 열심히 다이아를 훔쳐보라고.
자, 그러면은 일단 물약은 먹었으니까 됐고, 그리고 침대를 설치해야겠군. 오, 침대를 여기다가 짠 설치하고 한번 눕고가 아니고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내가 다이아 훔쳐간다는 거 어떻게 알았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어? 뭐 일단 누워보자. 누운 자리로 되돌아간다 그랬으니까 일단 눕고 일어나서 일단은 이제 죽어도 다시 되돌아간다는 거잖아. 진짜일까? 한번 해보도록 하지. 자, 간다! 아! <gasps> 뭐야? 진짜 그대로 과거로 돌아왔잖아. 아이템도 그대로고. 그러면은 이번에 다른 방법으로 도전해봐야겠군. 이번에는 그래, 요 사이로 들어가 보자. 엎드려서 가주겠어. 일단 기어가기 위해서 옆으로 엎드려볼까? 이대로 옆으로 살금살금 기어가기만 하면 과거로 돌아가긴 하는데 깨꼬닥 할 땐 똑같이 아프잖아.
이런 녀석이 정말 연구 대상이라고?
뭐야? 언제 왔어요? 그리고 방금 나보고 영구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 적 없다. 그건 그렇고 너무 멍청한 방법.
뭐라고요? 역시 영구라고 놀린 게 맞네. 아까부터 이 아저씨 엄청 수상한 말만 하는데 아저씨 완전
내가 똑똑해지는 물약도 줄게.
착한 아저씨네요. 예, 아저씨 짱짱. <laughs>
지속시간이 1분이다. 그걸 먹고 힘내보라고.
딱히 똑똑해지는 기분은 안 드는데. 아저씨 이거 완전 사기 아니 뭐야? 어디 갔어? 어? 진짜 이 아저씨 진짜 왔다 갔다 하네. 일단은 생각을 해보자. 헐! 방금 내가 생각을 해보자고 말했나? 내가 생각이라는 걸 하다니 진짜로 똑똑해진 건가? <laughs> 일단 이 레이저에 닿으면은 깨꼬닥이야. 그렇다면 순식간에 이 레이저에 안 닿고 반대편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오, 그래. 헤헤. 그거면 되겠군. 후후. 나 천재 포가 벌써 방법을 해결해버린 것인가? 진짜로 똑똑해지긴 했나 보군. 일단 레이저 앞에서 물을 여기다가 설치하고, 그리고 물을 내가 왜 여기다 설치했지? 뭐야, 나 바본가? 아, 그래. 혹시 몸을 물에 적셔가지고 레이저가 안 아프게 하는 그런 작전인가 보네. 간다, 간다. 잠깐만. 설마 이거? 뭐야? 어? 헐, 뭐야, 이렇게 물로 넘어올 수 있었구나. 오, 이런 트릭이 있었군. 진짜 천재다. 30초 전에 과거에다. 일단 들어왔으니까 이제 끝이지. 오, 요거 조심해야지. 흐흐. 허이! 여기저기 뒤져서 다이아를 다 찾아주겠어. 흐흐. 일단은 오, 상자가 3개나 있잖아. 호잇! 여기 없고, 호잇! 없고, 훗! 없군. 역시 그래. 이렇게 허접한 데 있을 리가 없지. 오, 다음은 오, 여기 상자가 3개나 있잖아. 하지만 아무것도 없군. 그래. 이렇게 막 대놓고 있을 리가 없지. 자, 다음은 오, 여긴 샤워실이고. 샤워실 그래. 샤워실 하수구에다 쓸지도 몰라. 아니, 아니잖아.
그러면은 진짜 어딨지? 생각보다 집이 넓어서 어떻게 찾아야 될지 모르겠네. 케이크! 근데 지금 배가 불러서 못 먹잖아. 오, 그래. 역시 지하에 놨겠지? 지하실을 한번 보자. 오, 이쪽인가? 여기 화장실이잖아. 뭐 변기 안에 넣어놨을 리는 없지. 여기 이렇게 큰 거울이 달려있네. 여기 화장실 그대로 보이잖아. 우후. 자, 그리고 오, 수상하게 너무 많단 말이지. 노란색, 나를 위한 자리인가? 자, 멋있는 내 모습. 흐흐흐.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야. 우, 역시 지하도 딱히 뭔가 없군. 그래, 이렇게 대놓고 있을 리가 없어. 극악무도한 타키라면 분명히 엄청난 곳에 숨겨놨을 거라고. 왜 이렇게 거의잖아. 혹시 전자레인지 안에 넣어놨나? 아니군. 오, 가스레인지? 아니군. 이건 뭐야? 냉장고? 아니군. 냉장고 여기도 있잖아. 우, 없군, 없어. 어딜로 가야 있을까? 여긴 안 좋은 추억이 있는 굴뚝이잖아. 아직도 레이저 켜져 있나? 후, 역시 켜져 있군. 무섭다, 무서워. 오, 뭐야? 2층 가는 계단에 레이저가 엄청 많잖아. 후후. 오, 그러면 2층이 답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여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그래. 헤, 고개를 숙이고 가보도록 하지. 고개를 이렇게 앉아서 고개를 숙이고 간다. 후. 오, 진짜 안 닿는 건가? 성공인가? 오, 거의 다 왔어. 이 정도면 성공. 아, 역시 그거는 좀 무리였나? 헤. 그래도 일단은 이제 손쉽게 갈 수 있으니까. 자, 일단 이렇게 설치해놓고 가는 거였지. 허! 좋았어. <laughs> 식은 죽 먹기지 이제. 자, 그리고 오, 여기도 허! 헤헤. 일단은 빠르게 다시 가보자. 허! 헤헤. 오, 이 계단이었지? 후, 계단은 올라가기가 힘들겠군. 레이저를 부수면 편할 텐데. 근데 집과 주변 블록 하나라도 부서지면 경보가 울려서 타키가 알게 된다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 다른 길을 찾아보자. 분명 2층에 있을 거야. 이렇게 레이저를 설치해둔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후후후. 2층을 가는 다른 길을 한번 찾아보자고. 후, 2층으로 가는 길이 어디 있을까? 오, 뭐야 이거? 헤. 걸어갈 때마다 소리 나는 거 재밌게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 뭐야 이거? 작품명 사랑? 이게 타키의 사랑인가? 이건 뭐야? 작품명 평화? 아무리 봐도 평화롭지 않은데? 그리고 뭐야? 작품명 노란 곰? 어? 이게 설마 나야? <laughs> 아니겠지? <laughs> 뭐야? 발판 밑에 TNT가 있다고? 어? 뭐야, 어떻게? 어떡하지? 이번에도 한 번 더 생각하자. 생각. 그러니까 그래. TNT가 발밑에 있으면 신발을 강화하는 거야. 한마디로 내 밑에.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배를 타고 가면 아래서 TNT가 폭발해도 안전하겠지? 헤헤헤. 그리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는데도 TNT가 안 터진 거 보면 TNT 아마 거짓말이겠지? 다 거짓말이 거짓말. 아무리 가도 TNT 같은 건 안 터질 것 같아. 방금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으아! 놀래라! 뭐야? 경보 울리잖아. 안 되는데 이러면은 타키 오는데?
아니, 포! 아니, 포!
어디야?
이럴 줄 알았어! 어떻게 들어온 거야, 여기는?
헐! 타키! 어떻게 마을에서 여기까지 그렇게 빨리 왔어?
아니, 포! 당연히 이럴 줄 알고 비밀 고속 열차 통로를 만들어놨지.
뭐라고? 이럴 때 쓰라고 받은 게 있지. <laughs>
뭐야, 포! 그 TNT 어디서 났어?
간다! 간시로 꾸꺼!
뭐야! 포!
후, 돌아왔군. 그 아래 TNT가 진짜 있었구나. 또 한번 가야 되겠군. 이거는 이제 식은 죽 먹기니까. 후후후. 좋았어. 어딜로 가야 되지? 헤헤. 해킹하기 귀찮아하는 타키가 이렇게 많은 레이저를 다 해킹해서 오르락 내리락 할 리가 없어. 분명히 어딘가에 다른 길이 있을 거야. 후, 역시 밖을 한 바퀴 돌아보는 게 제일 최고인 것 같군. 도대체 길이 어디지? 우와, 이거 조심해야 돼. 후, 이거 밟으면 안 돼. 후. 자, 옆으로 가서 이 사탕수수도 수상한데. 수수니까 수상한데. 헤헤. 자, 그리고 이렇게 뒤에 수영장이 있단 말이야? 후, 어딘가에 비밀 장치가 있을 법도 한데. 뭐야? 레버가 있잖아. 헤, 역시. 자, 그럼 이걸 땡기면 이런데 레버를 숨겨두다니 타키 정말로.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식인 필요하잖아. 뭐야 이거? 저리 가. 안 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타키 후. 도대체 길이 어디지? 호이, 헤헤. 나 왜 저기 넘는 게 저렇게 재밌지? 주변 밖에를 돌아보는 것도 조심해야겠군. 이쪽으로 갔을 땐 더 이상 별거 없었어. 더 이상 저쪽으로는 가지 말아야겠다. 이것도 밟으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오, 이쪽으로 한번 볼까? 이 나무 왜 이렇게 빼빼 말렸냐? 헤헤. 그 아니고 잠깐만. 어? 이 나무 왜 이래? 이파리 듬성듬성 났고 이 완전 꽈배기 계단이잖아. 설마 이거? 이렇게? 호이! 호이! 아 뜨거. <laughs> 안 돼. 이거 타키가 보면 점프 못하는 포오라고 놀린다고. 조심해서 한 번에 가야 돼. 허! 좋았어. 허!
됐어. 허이! 후, 좋았어. 오, 놀래라. 저 소 뭐야? 자, 그런 다음에 여길로 가서 이쪽으로 떨어지면, 오, 뭐야? 여기 문이 있잖아. 오, 이미 타키가 다녀갔나? 왜 열려있지? 일단 들어가 보자고. 타키가 안 닫은 문 내가 친절하게 닫아주도록 하지. 오, 그리고 오호, 여기 2층 맞나? 오, 맞잖아. 이렇게 레이저 설치해봤자 이렇게 오면 된다고. 후. 자, 이제 2층을 돌아보자고. 분명히 여기야. 다이아 냄새가 잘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지? 물이잖아. 목마른데 잘 됐다. 근데 여기서 왜 물이 나오냐? 어? 뭐야? 안에 통로가 있잖아. 오호, 오호, 오, 우차, 후, 뭐야 여기? 어? 뭐야? 이거 아까 내가 거울이라고 봤던 그 유리인데? 뭐야 이거? 어? 아, 거울이 아니고 방이 하나 더 있는 거였잖아. 이 화장실인데 근데 그래봤자? 진짜 거울은 여기 있었군. 헤. 오, 잘생겼어. 온 김에 그냥 뿌직뿌직이나 하고 가야겠. 뭐야 이거? 오, 뭐야? 비밀 통로잖아. 헐, 상자. 다이아 대박. 이제 난 부자다. 좋았어. 그래도 다 가져가면 타키한테 미안하니까 절반만 가져가야지. 헤헤. 가져가서 또 타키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사줘야지. 난 이제 부자야. 후후. 다이아를 찾았다고. 후후. 후후. 좋았어. 나가자. 타키포. 헤헤. 타키 녀석 내가 성공했다는 거 알면 깜짝 놀라겠지? 히히. 오, 그래도 일단 왔다는 거 들키면 안 되니까 일단 이 물은 다시 회수해야지. 좋았어. 헤헤. 자, 이제 가볼까?
잠깐 기다려라.
헐, 너 누구야? 뭐야? 돼지가 양복을 입고 있잖아. 뭐야? 너 누구야?
곧 다이아를 다 내놓고 집에 갈 녀석이 그건 알아서 뭐하려고?
헐, 내가 다이아 가진 거 어떻게 알았지?
후, 이런 바보 같은 녀석이 연구 대상이라니.
뭐라고? 연구? 나보고 연구라고 놀렸겠다. 이 곰돌이 손톱 파워로 너를 어깨 마사지 해줄게요. 이 곰돌이 손톱 이거 되게 부드러워 이거. 예.
3초 안에 다이아를 내놓지 않으면 쏘겠다.
헐, 잠깐만요.
3,
그러니까
2,
저기 UFO다, UFO. 저기 좀 봐요, 저기.
1.
안 되겠다. 아니 잠깐, 박사님이 저 물건을 줬다고? 이따다. 간, 시, 로, 구, 저!
잠깐 기다려!
돼지 녀석 없어졌지? 돼지 녀석만 없어진 게 아니고 내 다이아도 없어졌잖아. 아, 그래도 이럴 때가 아니야. 타키한테 가야겠다. 타키포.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이 간시로 거 요거를 써가지고 시간을 되돌려서 바로 저기 타키네 별장을 안 뒤지고 너한테 온 거야.
아, 포! 그 TNT 아마 회수 대상일 거야.
어? 헐, 진짜로? 그러면 이거 타키 줘야겠네.
<laughs> 아, 고마워. 그리고 이 TNT를 만든 사람은 위원회에서 쫓고 있는 연구소의 박사일 확률이 되게 높아.
헐, 왜 쫓고 있는데?
이런 위험한 물건을 만들거나 위험한 실험을 하고 있거든.
헐, 그런 사람이랑 내가 만났었단 말이야?
아, 그래, 맞아, 포. 하마터면.
사인해달라 그럴걸.
아이, 포! 정신 차려!
타키, 근데 나 다이아 안 훔쳐갔으니까.
<laughs> 아, 알았어. 조금 나눠줄게.
아싸, 역시 착하게 사는 게 최고군.
<laughs>